신약세가 굉장히 좋다고 그래. 정의의 천칭. 어? 이거 유저가, 어? 이거 유저가 아이디어 낸 거 아닌가? 본 거 같은데? 그 홈, 홈페이지에서? 이거 유저가 아이디어 낸 거 아니냐? 맞지? 그치? 어, 본 거 같아. 자, 봅시다. 정의의 천칭. 자, 일단은 조준 C. 일단 기본기는 그냥 그대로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준 C 보겠습니다. 조준 C. 조준 C, C, C. 어, 뭐야? 조준 C, C, C. 대가리에 뭐가 생기는데요? 설명 한번 읽어볼게요. 삼, 어, 삼 히트째가 명중하면 천칭의 여신, 여신을 소환하여 상대의 능력치를 약 이십 초간 평, 평균화시킵니다. 평균화의 기준은 게임을 시작했을 당시의 능력치입니다. 이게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지? 아! 아, 모든 스탯을 더해서 평균을 나, 한 다음에 그 평균으로 다 all stat을 만드는 거구나. 어, 이거는 근데 잘 생각해보면은 이득이 되는 캐릭터가 있을 수도 있겠네. 손해보는 캐릭터도 있을 수 있고 이득이 되는 캐릭터가 있을 수도 있겠네. 어, 이건 약간은 어, 괜찮은데? 어, 이런 재미 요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조준 X. 야, 이거 재밌다. 기술이 명중하면 상대와 자신의 에이치피, 엠피를 평균화시킵니다. 그 말인 즉슨 내가 피가 없을 때 피가 많은 사람에게 쓰면은 그 피가 그거 되는 거지. 나한테도 오는 거지. 이거는 어 이거는 이거 실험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얘가 한 명 도와줘라. 야, 이거 아무나 지금 테스트 있는 분 없나? 야, 아무나 도와줘봐. 캠핑차 뭐하냐? 야, 캐릭터를 바꿀게요 일단. 어, 좀 두드려 맞을 수 있게. 그냥 어, 팰 수 있는 거.
<clears throat> 아, 누구였지? 얘 뭐해? 아니, 아무나 껴! 뭐해? 악세 만들어? 뭐야? 사이버델트 파라솔? 파라, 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날 패라니까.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날, 어, 최대한 맞고 때려, 계속 때려. 잠깐만요. 하얀 줄까지, 잠깐만. 노란 줄, 초록 줄, 파란 줄, 하얀 줄, 네 줄이지. 그러면은 내가 노란 피가 됐을 때 하얀 피, 초록 피, 초록 피 중간까지 차는 게, 차는 거네? 내가 노란 피, 아니구나, 노란 피. 맞네. 초록 피 중간까지 찼네. 어, 맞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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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이제 여기서 조준 X를 상대에게 맞추게 되면은 제 피가 상대방이랑 더해져서 그거의 평균으로 반반 나눠진다는 거네. 어, 파란 피. 와, 이거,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야, 이거 대박이다. 이게 일반 개인전이나 팀전에서도 조, 좋을 수도 있는데 이 효과가 극대화되는 거는 길서지, 길서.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이거는, 그치, 반대로 반대로 잘 봐. 그치, 반대로 내 피가 많고 상대 피가 적으면은 <laughs> 상대 피해를 헌혈을 해, 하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은 여기서 또 반으로 나뉘지. 근데 이걸 누가 해? 어, 이런 경우는 거의 없지. 파일럿이 바보가 아닌 이상은. 자, 조준 X고요, 이게. 자, 그리고 데스, 대시 필. 이거는 뭐 그냥, 잠깐만, 돌쇠라서 많이, 아, 데미지도 좋네. 이거 되게 좋은 기술이다. 이거 스텝캐 잡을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꽤 범위도 있고.
어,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스텝계 잡을 때 굉장히, 어, 뒷각, 어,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어, 되게 좋은 기술이네. 이거 밸런스가 사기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자, 점프필. 뭐야? 어우, 뭐야? 자, 점필. 자신을 포함한 모든 플레이어에게 일정 시간 후 판결의 빛을 쏘아내리는 기술입니다. 삼 초, 오 초. 넘어진, 넘어진 상대도 공격할 수 있다네. 그러면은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근데 약간 애매한데 기술이? 어? 야, 잠깐만. 맵 전체야? 야, 존나 사기네. 뭐야, 맵 전체잖아. 야, 이거 맵 전체면 개사기지. 야, 이거는, 야, 이건 뭐 진혼곡인데? 야, 개사기네. 아, 근데 물론 delay가 좀 피하기 좋은 기술이긴 한데 이거 너무 사기인데? 어, 일단은 이거는 분명히 하향을 할 것 같아요. 아, 안 하면은 많은 말이 나올 것 같아. 필살기 좀 설명이 기네. 자, 필살기. 이거 약간 설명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약간 좀 설명이 되게 많은데, 자, 칼을 양손에 쥐고 해봐야 기술입니다. 통상시 훈계, 추방, 무죄, 몰수. 이게 이제 상대방의 어떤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에이치피가 삼십 퍼센트 이하의 경우 훈계, 추방, 무죄, 몰수 사용. 엔피씨의 경우 훈계, 추방, 무죄. 훈계, 천사가 던진 검이 상대를 꿰뚫는, 뭐야? 꿰뚫는 중 데미지를 입힙니다. 추방, 하늘에서 빛의 판결이 떠, 방금 나왔던 게 추방이죠. 무죄, 빛으로 축복을 내리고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몰수, 상대를 정화하여 엠피를 십이 점 육 소비시킵니다. 사형, 이것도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럼 삼십 퍼센트 이하가 아닐 때는 뭐가 된다는 거야? 잠깐만요. 자살해봐. 삼십 퍼센트가 아닌 상황에서는, 아, 삼십 퍼센트가 아닌 상황에서는 이렇게 뜨네. 그냥, 어, 이렇게 딱, 어, 뭐야. 이게 뭐지? 지금 이게 기본 효과지.
추방. 어, 뭐야? 이건 또 뭐야? 추방. 이게 훈계. 이게 훈계. 이게 훈계고, 이거, 이거 추방. 추방. 어, 어, 뭐야? 어, 이게, 이게, 이게 무죄. 무죄. 나 몰수랑 사형이 나와야 되는데. 훈계. 아, 훈계 아니지. 무죄. 아니, 뭐야. 나오긴 나오나? 자, 일단 피를 깎고, 이거 한번, 이거 남아, 이거 두 개 한번 띄워보고, 난 마무리합시다. 이거 근데 악사가 좋다. 재밌다. 자, 지금 오십 퍼센트. 한 두 대 정도 더 때리면 한 삼십 퍼센트 되겠지? 내 피가 삼십 퍼센트라고요? 어, 이게, 어, 이게, 이거 그거. 이게, 이게 그거죠. 어, 그거, 어, 그거, 어, 몰수, 몰수. 사형이 나와야 되는데. 자, 사형 한번 봅시다. 자, 사형. 어, 몰수. 몰수. 야, 사형이 뜨긴 뜨나? 아, 피하지 마. 자꾸 피하네. 야, 사형이 안 뜨는데? 자, 사형 뜰 때까지 한번 봅시다. 자, 이거 사형이 뜨긴 뜹니까? 아직 추가가 안 됐나? 뭐지? 아직까지 안 뜨는 거는 말이 안 되는데?
집행유예는 무죄는 아니지. 이제 죄를 이제 받았지만 이제 집행유예가 무죄라는 건 뭔 무식한 소리야. 무죄가 아니지. 무죄면 그냥 무죄지. 야, 이거 사형 안 뜬다. 이거 안 뜨, 내가 볼 때 사형 안 떠, 이거. 약간 이거 구라가, 구라각이야, 이거. 사, 사형 안 떠. 야라이씨. 야씨. <laughs> 죄수가 사형받고 싶다는데 사형을 안 주네, 판사가. 아니, 악세 자체는 좋아. 지금 약간 사형 보려고 이러는 거지. 에라이씨. 자, 사형 한번 확인해 봅시다. 맞다니까? 에이치피가 삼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 극히 낮은 확률로 발동합니다. 라잖아. 추가타 되죠? 아, 뭐 하는 거야? 추가타 안 되는, 안 되, 안 되는 것 같은데? 안 되는데? 아, 자, 야, 하지마. 그냥 때려쳐, 그냥. 아씨. 뭐야, 안 돼! 안 돼! 이거 왜 이래?
자신의 피 아니야. 내 피 삼십 퍼센트라고? 상대 피, 야, 야, 이 멍청, 야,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 내 피 삼십 퍼센트면은 내 피 깎이고 상대방에게 피만 쓰면 사형당하게? 말이 되는 소리래, 이씨. 그 사람 그럼 최소 이 새끼 연쇄살인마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신의 피 아니, 아니라고. 야, 그러면 내 피 깎고 피만 쓰고 다니면 되는데, 이씨. 야, 이거 잠깐 내가 운이 없는 거냐 지금? 왜 이렇게 안 뜨지? 어? 어? 아, 아니구나. 아, 놀래라, 씨. 어! 아, 아니구나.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네 개. 아, 이거 뜨긴 뜨냐? 아, 짱나네. 야, 그래, 한 명 들어와라. 야, 한 명이 피 채우기, 한 명이 헌혈 담당해라. 아니다, 두 명 돌리자. 루시, 아, 루시퍼님 들어와서 우리, 어, 둘이 돌리자. 이 대 이, 이 대 이로 돌리면 되잖아. 이 대 이로. 어. 저거 피 삼십 퍼센트 되면은 심판 주변에 빨간 게 더 나오네요. 그래? 야, 이거 근데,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아, 씨, 짱, 짜증날라 그러는데?
사형! 아에라이씨. 야, 니가 피를 채우면 어떻게, 이 멍청아. 아, 사형 좀 떠라. 아, 진짜 이거 왜 하고 있냐. 일단 여러분 추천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오백 개가 넘어야 방종 미션 할 거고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야, 안 뜨는데? 어, 그러네. 삼십 퍼센트 아래면은 상대방 빨간색 밑에 빨간 색깔 테두리가 뜨네. 이렇게 뜨네. 야, 사형 안 뜬다. 와, 진짜 지극히 낮나 보다. 한 일 퍼센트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여러 명 돌려야 될 것 같아. 계속 이렇게. 야, 너네 악셀을 바꿔. 천링으로. 어, 악셀을 바꿔 천링으로. 그럼 될 것 같아. 아, 조용해 그냥. 봐봐, 봐봐. 지금 밑에 보면은 색깔이 안 뜨죠? 이제 여기 삼십 퍼센트 됐으니까 이제 뜰 거야. 그렇지. 그래, 떴지? 사형. 아, 사형 좀, 씨. 그렇지. 해주고. 사형. 아, 뭐하노? 자. 사, 사형이 뜨긴 하나? 사형. 야, 안 뜨는 것 같은데?
개오바다 진짜. 오! 어, 어, 놀래라. 아씨, 사형인 줄 알았네. <coughs> 사형 아니야? 아니구나. 아씨, 사형이 안 뜨네. 안 뜨는 것 같은데? 아씨. 오, 사형! 떴다! 바로 저게 사형입니다. 네, 이거 보자고 지금 한 십 분 동안 지금 했는데 방금 저 불로 죽은 게 저게 사형입니다. 아, 다시 나네.